백억생님, 오늘부로 넥쏘 예치코인 만기 끝나서 개인 지갑으로 옮겨놨습니다. 마음이 왜 이렇게 편한지 나중에 보시면 됩니다. 암호화폐 대출 플랫폼 넥쏘 미국에서 철수 계획. 뭐 넥쏘 플랫폼 관련해서도 누누이 말씀을 드렸었죠. 넥쏘 관련해서 지금 뭐 최근에 이탈리아 라이센스를 취득했다고 하는데 유럽의 라이센스 취득한 거 의미 없습니다. 유럽에는 주식이나 코인 투자 많이 없어요. 왜? 이미 잘 먹고 잘 살아. 세금을 많이 내는 대신 정부에서 해주는 그 복지 혜택들이 너무 많아. 욕심이 없어. 옛날에야 유럽인들이 잘 살았지 지금은 뭐예요? 독일이랑 프랑스 빼고는 우리나라보다 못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이나 코인 투자할 의지가 없다. 의미 없다. 거래량이 안 나오는 곳에서 뭐 라이센스를 취득하고 뭐를 하고 의미 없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이게 뭔 얘기냐면 미국에서 철수를 계획했다는 얘기는 뭐냐면, 코인이슈님 넥쏘는 어차피 미국에서 영업 안 한 지 오래됐어요. 어차피 수익이 안 나요. 그게 문제가 아니고 미국에서 그 영업을 못한다는 건 유럽이나 아니면 영미권 국가들, 뭐라 그럴까, 유럽이나 영미권 국가들에서 사업을 할 수 없다는 걸 뜻합니다. 지금 바이낸스가 뭐 유럽 라이센스를 다 취득하고 그러고 있죠. 미국에서 이제 제대로 FTX 관련돼서 이제 문어발식으로 때려 바이낸스. 지금까지 그 독일이나 뭐 이탈리아, 스페인 이런 데서 받았던 라이센스 될까? 이번에 영국 FTX 라이센스 어떻게 됐죠? 바로 취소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넥쏘 관련해서는 좋지 않다. 넥쏘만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지금 시중에 있는 암호화폐 대출 플랫폼, 암호화폐 예치를 하고 아무런 리스크 없이 이자를 주는 이런 대출 플랫폼들은 리스크가 있다. 왜? 수익 구조가 불분명해. 뭐 거래소를 만들었는데요. 최근에 있는 거래소들 다 없어지는 판인데 거래소를 최근에 만들어서 수익 구조가 많이 나올까? 안 나옵니다. 아직은 우리가 비트코인이나 코인을 갖고 그 활용을 해서 예치를 하고 뭐 이자를 나올 수 있는 이런 그 시스템들이 불분명하기 때문에 이런 DeFi 플랫폼들의 수익 구조가 어떻게 나오냐면 기존에 예치해놓고 이자를 받아야 돼. 그러면 그 이자를 어떤 돈으로 줘요? 신규 유저들을 유입해서 그 신규 유저들 돈으로 지급을 하는 겁니다. 돌려 맡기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뭐 그냥 공부하시는 분들은 다 아셔. 백억생님, 오늘부로 넥쏘 예치코인 만기 끝나서 개인 지갑으로 옮겨놨습니다. 마음이 왜 이렇게 편한지 나중에 보시면 됩니다. 아무리 이런 플랫폼들이 진짜 솔직하게 잘하고 막 유망 있게 한다 하더라도 버티기 힘들다.
해당 플랫폼 애들이 뭐 사기다, 뭐 안 좋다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힘들다는 거예요. 살아남기도 힘들고 수익 구조가 불분명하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 영업을 못한다는 건 앞으로도 힘들다. 요거를 뜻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든지 뭐 가상자산이든 새로 나온 시장이든 기존의 뭐 정부 법안이든 규제든 모든 것들이 미국을 기준으로 돌아가, 중심으로. 미국에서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다른 국가들, 영미권 뭐 친미권 이런 뭐 국가들뿐만 아니라 유럽 국가들뿐만 아니라 다 힘들다는 걸 뜻합니다. 미국에서 안 한다 그러면 살아남기 힘들어요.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미국 SEC 위원장 FTX 청문회 전에 하원 민주당 의원들에게 브리핑. 자, FTX 관련해서 이제 공청회가 열렸고 미국 뭐 상원 하원 의원들이 계속해서 질문들을 하고 있습니다. 질문들을 하고 있고, 요런 것들이 FTX를 이렇게 살살 뭐 규제를 뭐 설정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디테일하게 들어가서는 바이낸스 이런 그 구린 부분들 그런 것들을 캐낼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영국 재무부 암호화폐 추가 규제 마련 중. 미국뿐만 아니라 뭐 영국도 마찬가지고 뭐 캐나다, 뭐 영미권 국가들, 유럽 국가들도 암호화폐 관련 규제안들을 계속해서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면 단기적으로는 안 좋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우리 시장에 좋은 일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제네시스 9억 달러 자금 상환 실패. 그래서 일단은 자금 상환이 실패를 했다고 해요, 제네시스가. 그래서 뭐 파산은 없다 이런 걸 밝혔지만 아직까지도 우리 시장의 리스크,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DCG가 이런 거를 뭐 100% 다 이렇게 해준다? 그러기 좀 힘들어 보여요. 그래서 뭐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에 잘 넘어간다 하더라도 제네시스가 하는 역할을 기존에 월가에 있는 금융권 애들이 어떻게 해요? 군침을 흘리고 있습니다. 군침을 흘리고 있어요. 자, 예전에 이런 말씀 드렸었죠. 헤지펀드들이 하는 역할들을 우리 블록체인에서는 제네시스 플랫폼이 다 하고 있다. 이걸 뭐라 그랬죠? 프라임 브로커. 기존에 뭐 우리 프라임 브로커라 하면 뭐 골드만삭스 이런 월가 금융권 애들이 하는 역할을 블록체인 시장에서는, Crypto 시장에서는 제네시스 플랫폼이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하는 역할 돈을 뒤집어지게 벌 수 있어. 얘네만 가져가면. 그러면 월가 있는 금융권 애들은 당연히 탐난다. 가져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무참하게 짓밟아야겠죠. 가격을 떨어뜨려야겠죠. 가격이 저렴할 때 싹 가져가는 겁니다. 제네시스. 그래서 요거는 우리 시장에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가져가는 리스크다라는 말씀 드리고, 제 앞에 있는 예쁜 어린 친구 드디어 오늘 넥소에서 리플 뺐대요. 제가 이슈님 말 듣고 계속 잔소리 했거든요. 보시면 됩니다. 뭐 안전하게 이런 말씀을 또 해주시더라고요. 괜히 막 이렇게 위험 조장을 해가지고 이자를 못 받는데 이자 수익에 대해서 어떻게 하실 건가요? 우리는 지금 이자를 받을 때가 아닙니다. 물론 구조화 예금 뭐 파이낸스 이자를 받죠. 안 하셔도 좋아요. 안 하셔도 좋고 제일 안전한 건 뭐냐면 그냥 콜드 월렛에 넣어 놓으셔. 이것저것 하지 마시고. 그리고 나중에 국민은행에서 이자를 준다. 그러면 거기다 그냥 안전하게 놓으세요. 우리가 5월 달에 앵커 프로토콜 맞죠? 루나. 이자 20%를 준다고 그 20% 보고 막 다 달려들었어. 50조 원이 막 몰렸어. 그거 뭐 보고 몰렸을까? 위험한지 루나 생태계가 어떤지 일절 없어. 그냥 20% 준다 그 20%만 보고 가는 거야. 그럽니다. 우리 코인 시장이 잘못된 거예요. 자, 부테린 5개 카테고리, 돈, 스테이블 코인의 중요성, DeFi, 디지털 아이덴티티, DAO, 블록체인, 뭐 하이브리드. 그래서 뭐 이런 얘기를 하네요. 근데 이더리움은 지금 이런 얘기 할 때가 아니죠. 우리 이더리움도 마음이 아픕니다. 로스트 매넘이 어떤 얘기를 했는지 저번 방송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더리움도. 자, 대형 헤지펀드 그레이스케일의 소송, 환매 재개, 수수료 인하 요구. 지금 제네시스 플랫폼이 이렇게 계속해서 문제 리스크가 있으니까 기관 투자자 그 대형 헤지펀드 중에 퍼트리가 그레이스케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래서 너네들이 지금 관련하는 거 뭐 부실 관련이며 경영이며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싶다. 정보를. FTX 그렇게 터졌는데 너네라고 깨끗할 수 있냐? 아무리 코인베이스 custody 하는 회사 이름이 뭐였죠? 코인베이스 스튜어트였나? 무튼 걔네들이 GBTC를 수탁하고 custody 한다고 그래서 안전한 게 아니지 않냐. 너네가 어떻게 움직였고 유동성을 확인했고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내놔봐라. 꽈봐라. 그거 소송한 겁니다. 우리 소송의 나라 미국. 근데 그레이스케일은 확실하게 못 가죠. 깔 수가 없죠. 왜? 그레이스케일이라고 다를까? 다르지 않습니다. 다 똑같아요. 우리가 아는 뭐 거래소 걔네는 다를까? 다 똑같습니다. 못 가요. 그나마 준비금이나 이런 것들이 안전하게 있어서 망정이지 까지는 못한다. 자, 저신선 다음 강세장은 중국이 주도. 중국은 암호화폐 금지한 적 없어. 얼마 전에도 저신선이 이런 얘기를 했었죠. 중국의 암호화폐 관련된 이제 규제 방향성이 바뀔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최근에도 또 이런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다음 강세장은 중국이 주도를 할 거다 라는데 뭐 아예 일리 없는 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중국이 주도하는데 미국이 가만히 냅둘까? 근데 강세장에 갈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신선은 뭐 참 난놈이다. 머리는 좋은데 이런 우리가 뭐 권도형이든 권도형님이라고 할게요. 그냥 권도형님이든 또 샘 뱅크런이든 다 똑같아. 터지기 전에는 몰랐죠. 어떤 분들인지. 그냥 새로운 시장에 막 혁명을 막 일으킨 그런 분들인 줄 알았는데 결국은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입으로 망한 자, 입으로 흥한 자, 입으로 망한다. 그거 딱 옛날 속담이 틀린 게 없습니다. 자, 블룸버그 미 연방거래위원회 FTC죠. 죄송합니다. 광고 문제로 암호화폐 회사들을 조사. 보시면 지금 연방거래위원회까지 달려들었어. CFTC, SEC, FTC까지 지네들이 얼마나 밥그릇을 챙겨갈 건지 사과박스를 얼마나 받으려고 계속해서 들어와. 광고 부분에서 우리가 할게. 그리고 증권 관련해서 우리 SEC가 할게. 거래소는 우리가 털게. CFTC가. 계속해서 지금 이렇게 분할 그 규제를 땅 따먹기 하고 있다. 노나먹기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코카콜라 크립토닷컴과 협력하여 월드컵 NFT 출시. 우리 코카콜라 크립토닷컴이랑 NFT를 발행했다고 합니다. 10,000개를 발행하고, 아, 크립토닷컴 역시 돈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급준비금이나 거래소 준비금 그 내역을 봤을 때는 절대 안전하지는 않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원래 FTX가 이번에 안 걸렸으면 뭐를 하려고 했냐면 NFT를 담보로 레버리지를 일으키려고 했습니다. 월드컵 관련된 NFT 아이템을 만들어서 그거를 또 레버리지를 일으켜. 안 그래도 지금 시장의 유동성이 없는데 우리는 코인 시장이잖아. 블록체인이잖아. NFT를 담보로 레버리지 일으키면 어때? 그거를 계획하고 꿈꿨었는데 한순간에 무너졌죠. 이번에 터진 게 어떻게 보면 잘 된 거다 라는 말씀 드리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